도련님! <laughs> 안 들어오고 뭐해요? 세리 씨 어머니 잘 모셔다 드렸어요?
네.
근데 표정이 왜 그래요? 무슨 일 있어요?
아니요, 아무 일도 없어요. 오늘 돌잔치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.
<laughs> 아, 한 것도 없는데 피곤하긴 하다. 얼른 들어가요.
네.
네, 여보세요?
뭐예요?
<laughs> 이제 자려고요.
잠깐 술도가 앞으로 나와봐요.
지금이요? 이 밤에 어쩐 일이세요?
전해줄 게 있어서 왔어요. 아까 서둘러 가느라 그냥 갔잖아요.
다음에 주시면 되는데 이것 때문에 일부러 오신 거예요?
뭐 그건 핑계고 사실은 아까 조금 화냈던 게 마음에 걸려서 왔어요.
아까 전화로 화해했잖아요.
그래도 직접 얼굴 보고 얘기해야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서.
마음 쓰지 마세요. 난 다 까먹었는데? 제가 원래 뒤끝이 없는 사람이거든요.
또 손해나는 짓을 했네. 광숙 씨 그렇게 가고 난 다음에 내내 마음에 걸려서 난 아무 일도 손에 안 잡혔는데.
아, 그렇게 예민하셔서 어떻게 비즈니스를 하세요?
이봐요. 비즈니스 할 때는 이런 고민 하질 않아요. 광숙 씨는 내가 하는 비즈니스보다 훨씬 더 신경 쓰이고 에너지가 필요하다고요.
제가 그렇게 까탈스러워요?
까탈스러운 게 아니라 그만큼 더 소중하다는 거죠. 에이.
당신은 도대체 누구시길래 갑자기 내 맘을 다 가졌나요?
아니, 무슨 뽀뽀를 이렇게 기습적으로 해요? 분위기 없게.
너무 예쁜 말을 하니까 뽀뽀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한 번 더 할까요?
아니, 됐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
지금 거부하시는 거예요?
한 번 더 하면 심장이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아서 그래요. 갑니다.
내려온 천사 같아. 이런 내 맘이 자꾸 커지면 그댄 어떡하죠? 물어볼.
계속 가. 차 세우지 말고.
그럼 제가 술도가 앞에 버려졌었다는 건가요?
버려진 건 아니야. 버려진 건 아니었어요. 아기는 깨끗하게 아주 잘 씻겨져 있었고 아기를 담은 강보도 정성스러운 새 것이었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사장님이 피치 못할 사정이 있는 모양이다. 혹시 찾으러 올지도 모르니 배냇저고리부터 하나도 버리지 말고 잘 보관하자 그러셨다니까. 사장님 내외분도 귀한 생명이 집에 왔다고 좋아하셨고 형들도 바닥에 한번 내려놓을 틈도 없이 강수 씨를 돌보고 아꼈어요. 강수 씨는 그 누구보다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사람이에요.
혹시 제가 술도가 앞에 버려졌을 때 직접 보셨나요?
아니, 난 조금 뒤에 취직을 해서 직접 보지는 못하고 얘기만 들었어요.
그러셨군요.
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행복하게 살면 돼요. 아무것도 달라질 거 없어요.
네, 그럼요. 아무것도 달라질 거 없죠. 말씀 감사합니다.
강수 씨, 분명히 사랑받으며 태어났고 낳아준 엄마도 강수 씨를 위해 기도 많이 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상처받거나 속상해하지 말아요. 알았죠?
오천수 부사장이 눈치챘을 거라고는 상상 못했는데 <laughs> 완전 범죄가 쉽지 않네요.
그러니까요.
아니, 잘 됐어요. 이참에 가족들한테 커밍아웃하고 도둑 데이트 그만합시다. 부모 몰래 연애하는 10대도 아니고 그동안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었어요. 왜요? 걱정돼요?
다른 도련님들도 상처받으면 안 될 텐데.
다 큰 성인들이에요. 괜한 걱정 하지 말아요. 우리 애들도 광숙 씨 한 번만 만나게 해달라고 여간 성화가 아니에요. 조만간 자리 가지고 싶은데 괜찮죠?
네, 그래요.
특별히 불편할 건 없을 거예요. 두 녀석 모두 내가 좋은 사람 만나서 재혼하길 바랬거든요.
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어떡하죠?
그럼 뭐 헤어져야죠.
네?
광숙 씨 말고 애들이요. 아빠가 간만에 연애를 하겠다는데 초를 치면 그냥 집에서 확 쫓아내야지.
뭐예요?
나에게 1순위는 광숙 씨예요. 애들은 그 다음. <laughs> 자,
벌써 다 왔네. 조심해서 가요.
광숙 씨, 우리 디데이 정합시다.
무슨 디데이요?
웨딩 날짜 잡읍시다.
아니, 연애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웨딩 날짜를 잡아요?
우리한텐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. 젊은 애들처럼 1, 2년 교제하다가 결혼하기엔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요.
얼마면 돼요?
뭐가요?
결혼 결심하려면 시간이 얼마나 필요하냐고요. 한 달? 20일? 아니면 저번처럼 열흘?
아, 디데이 얘기는 꺼내지도 마세요. 지난번에도 그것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마음을 졸였는데요.
그래도 디데이 덕분에 우리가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겁니다.
디데이보다 더 급한 일이 있어요. 오늘 도련님들한테 회장님이랑 제 얘기 하려고요.
같이 들어가줘요?
아니에요. 이건 저 혼자 해야 되는 일이에요.
화이팅!
화이팅!
또 긴급회의 있어? 오늘은 안건이 뭔데?
형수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으시대.
뭔 말인데? 졸리니까 빨리 하고 끝내.
왜요? 또 술도가에 무슨 일 있어요?
아니요, 그런 거는 아닌데요.
뭔데요, 형수님?
잠시만요. 그게요. 어떻게 된 거냐면요.
그게 제가 하려는 말이요.
아, 답답해.
계세요?
누가 왔나?
여보.
여보?
영주 아빠.
영주 아빠?
여보, 나 왔어.